인생을 살다 보면 완전히 막힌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문제, 어떤 방법을 써도 돌파구가 보이지 않는 상황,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인 것 같은 그 막막함 말입니다. 병원에서 들려오는 진단 결과가 예상과 다를 때, 사업이 무너지고 빚만 쌓여갈 때, 관계가 깨어지고 회복의 여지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보이지 않고 말씀을 읽어도 위로가 되지 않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통장 잔고를 보며 한숨을 쉬고 계실 것입니다. 월세를 내야 하는데 돈이 없고 아이들 학원비를 내야 하는데 카드값이 밀려 있습니다. 기도하면서도 마음 한편에서는 정말 하나님이 들으실까? 하는 의심이 고개를 듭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로 고통받고 계실 것입니다. 병원을 전전하며 치료를 받아도 나아지지 않고 날이 갈수록 몸은 더 약해지고 마음은 더 무너집니다. 엎드려 울며 기도하지만 하늘은 침묵하는 것 같고 내 기도가 천장을 뚫고 올라가는지조차 의심스러운 그런 밤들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50편 15절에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짧은 구절 속에 막힌 문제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환난 날 그 막힌 순간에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지도하시리라는 표현입니다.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이것은 단순히 방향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길을 만드시고 평탄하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갈 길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43장 16절에서 19절은 더욱 놀라운 약속을 전합니다. 나 여호와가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등불에 꺼짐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시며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눈에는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만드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피할 길을 내신다는 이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문제가 너무 커 보일 때, 길이 완전히 막혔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은 이미 피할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들이 우리의 실제 삶에 어떤 의미일까요? 막힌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원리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막힌 곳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실 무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봤을 때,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이 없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 나타날 때입니다. 사람들은 문제가 막힐 때마다 더 많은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더 많은 돈을 구하고 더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방식은 다릅니다. 막혔을 때는 방법을 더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붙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빨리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면 내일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바로 우리 믿음이 자라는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고 25년을 기다렸습니다. 요셉은 꿈을 꾸고 13년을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고 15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준비시키셨고 때가 되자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기도는 단순히 문제 해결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단지 문제만 해결해 달라는 요청에 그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기도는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든 안 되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성품을 경험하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네 번째 원리는 우리의 믿음이 시험받을 때가 바로 믿음이 성장할 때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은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막힌 문제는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깊은 믿음으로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시험이 없다면 믿음도 자랄 수 없습니다. 문제가 없다면 기도도 깊어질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원리는 과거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 현재의 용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상기시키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과거에 구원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앞으로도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도 돌아보십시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어려운 순간마다 어떻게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그 기억이 지금 이 순간 흔들리는 여러분을 붙들어 줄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자매님은 남편이 사업에 실패하고 빚이 2억 원 넘게 쌓였을 때의 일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집도 넘어가야 했고 아이들 학교도 전학을 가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매일 술을 마시며 자포자기 상태였고 저는 밤마다 아이들 재운 후 혼자 엎드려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도 솔직히 하나님이 들으실까 의심했어요. 이렇게 큰 빚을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하나님도 이건 불가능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이사야 43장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 말씀이 제 심령 깊은 곳에 박혔어요. 하나님이 광야 같은 우리 상황에도 길을 만드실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기도의 내용을 바꿨습니다. 하나님, 빚을 갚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해주세요. 이 시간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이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깊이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도 제목을 바꾸자 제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어요. 빚은 그대로인데 제 마음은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남편이 예전에 알던 사업 파트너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새로운 사업 제안이었는데 그것이 시작이 되어 3년 만에 모든 빚을 갚게 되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 시간이 가장 힘들었지만 동시에 가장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정말 만났거든요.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문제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간증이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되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시간으로만 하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더 깊은 믿음으로 인도하기 위해 기다리게 하시고 그 과정에서 우리의 기도를 바꾸게 하십니다.
김자매님은 빚 갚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누리는 비결을 얻은 것입니다. 그것은 2억 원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성경 속 인물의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만큼 막힌 상황을 잘 보여주는 장면도 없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430년 동안의 노예 생활을 끝내고 자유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 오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막힌 상황입니다. 앞은 바다, 뒤는 적군, 좌우는 광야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애굽에서 죽는 것이 차라리 나았다. 그러나 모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모세가 백성에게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가만히 서 있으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문제가 클수록 우리는 더 많이 움직이려 합니다. 이 방법, 저 방법을 시도하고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우리가 가만히 서 있어야 합니다. 가만히 서 있다는 것은 무기력하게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길이 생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을 밟으며 바다 가운데로 걸어갔습니다. 그들을 추격하던 애굽 군대는 그 길로 따라 들어왔다가 물에 삼켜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없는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눈에 완전히 막혔다고 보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기적의 길을 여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처음부터 홍해를 피해서 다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을까요? 홍해를 만나지 않게 할 수도 있었는데 왜 굳이 그 막힌 자리로 인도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쉬운 길로만 갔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막힌 자리에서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홍해 앞에 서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 인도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서 여러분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막힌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순간을 경험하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들을 나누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매일 아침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시편 50편 15절을 큰 소리로 읽으십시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아침마다 선포하면 여러분의 영이 깨어나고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감사의 기도입니다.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도 감사하십시오. 무엇을 감사할까요? 첫째, 지금까지 살아있음을 감사하십시오. 숨 쉴 수 있다는 것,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둘째, 이 문제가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음을 감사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셋째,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여실 것을 미리 감사하십시오. 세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과거의 구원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적어보십시오. 어려운 순간마다 어떻게 길을 열어주셨는지 기록하십시오. 그 기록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믿음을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무엘도 에벤에셀 돌을 세우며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고백했습니다. 네 번째는 21일 새벽 기도 챌린지입니다. 21일 동안 매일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십시오. 시간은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첫 10분은 찬양과 경배, 다음 10분은 말씀 묵상, 마지막 10분은 기도하십시오. 이사야 43장 19절을 반복해서 묵상하십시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다섯 번째는 금식 기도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 끼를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금식은 우리의 영적 감각을 깨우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선명하게 듣게 합니다. 금식하는 시간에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십시오. 여섯 번째는 고백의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기도문을 직접 작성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 앞에 이 막힌 문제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여실 것이며 나는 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중보 기도입니다. 나와 같은 문제로 고통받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내 문제만 붙들고 기도하면 답답해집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놀랍게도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욥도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 회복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만을 위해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그분 자체를 사모하십시오. 시편 42편 1절에서 2절처럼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라고 고백하십시오. 이것들을 실천하십시오. 21일만 실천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문제는 그대로인데 평안이 찾아오고 상황은 변하지 않았는데 확신이 생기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어떤 막힌 문제 앞에 서 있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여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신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한 글자 한 글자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같은 문제로 고통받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될 것입니다. 만약 21일 새벽 기도 챌린지에 함께 하시겠다면 21일 챌린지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십시오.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지금 막힌 문제로 고통받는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이 채널이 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매주 새로운 말씀과 간증, 기도 콘텐츠가 업로드됩니다. 알림을 켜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의 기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간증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믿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중요한 진리를 나눴습니다. 막힌 것 같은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자리라는 것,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곳이 하나님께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홍해 앞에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던 모세의 음성이 지금도 들립니다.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시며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것이 얼마나 절망적으로 보이든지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여실 것입니다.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시며 그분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막힌 문제 앞에서 흔들리고 있는 모든 영혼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보기에는 완전히 막힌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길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시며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불신앙을 용서해 주십시오. 문제만 보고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우리의 좁은 시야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의 방법에만 매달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지 못했던 조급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제 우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재정의 문제로 고통받는 이들 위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질병으로 신음하는 이들 위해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관계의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이들 위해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21일 챌린지를 시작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해주십시오. 매일 아침 주님을 찾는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 주십시오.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주십시오.
그 확신이 그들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서 있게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되게 하십시오. 우리의 간증이 다른 이들에게 믿음이 되고 우리의 회복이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게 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막힌 것 같은 그 자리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놀라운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응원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샬롬.